아무튼 이놈은요, 세상이 좋아지면 반드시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북조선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부터 알아봐야 될 것이고요. 이재명과 십칠 년 친구인 만큼 대장동 관련 등등등등 경기도지사 성남시장 때 뭘 같이 했는지, 뭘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했는지 발본색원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탄핵주범 안민석의 새치어가 또다시 작동을 하고 있죠. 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이자는 현재 오산 지역구에 오선을 헤쳐드시고 계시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자의 특징은 자신이 국회의원으로서 소신있게 책임을 지려는 그런 짓거리를 하는 것보다는 아무튼 어서 주워들은 이야기들을 법망을 살짝 피해가면서 남 핑계를 대는, 나중에 이 최순실 삼백조 이거에 대해서도 미국의 뭐 프레지어 보고서를 인용했다든지, 제가 여러 차례 말씀, 이놈은 원래 이런 놈이다. 그래서 일 심에서 졌지만 이 심에서 승소를 하는, 아무튼 이런 놈이에요. 하여튼 이런 얍삽한 짓거리를 잘하는 그런 인간이 안민석인데, 이자가 또다시 박근혜대통령을 소환했는데 윤석열 정부의 미래청년재단은 박근혜 정부의 미르재단 악몽을 떠올리게 한다, 이런 프레임인데요. 안민석 이자의 의도는요, 명확합니다. 이놈의 주특기예요. 탄핵 때도 얼마나 주둥이 나불나불 거렸어요. 대포폰 들고 나오고 삼백조가 어쩌고 저쩌고 독일의 은닉재산 페이퍼 컴퍼니가 몇 개니 뭘 찾았냐고 거기. 아무튼 안민석 기자의 의도는 박근혜 대통령과 무관한 미르재단을 또 한 번 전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되새김해갖고 악녀로 각인시키기 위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악질 중에 악질이죠, 이 안민석 이름은. 아니, 윤석열 정부의 미래청년재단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던가, 그게 무슨 상관이라고 왜 가만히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또 끄집어냅니까? 그리고 미르재단과 비교하려고 한다면 박근혜 대통령의 미르재단이 아니라 법원의 판결에서 나온 거잖아. 알면서 저놈이 더 나쁜 놈이에요. 이놈 나중에 천벌을 받아야 돼요. 일반 시민도 아니고 이건 국회의원이잖아. 안종범과 전경련의 미르재단이라고 해야 되죠. 그렇게 하던가. 그래서 탄핵정국 당시 미르재단이 박근혜 대통령과 무관하다라는 진실이 무엇인지 아직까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당시 어떤 일이 벌어졌었는지 요약해서 짧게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K스포츠재단도 안종범과 고영태, 박헌영 등 한국체육대학 동기생들이 에스케이그룹 등의 이제 사기를 치다가 박용춘이라는 그 정상적인 인물에 의해서 미수에 그친 그런 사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제가 또 따로 기회가 되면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있습니다, 제 영상에. 먼저 이 재단 출연금을 강요했다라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로 결론이 났고요. 당시 법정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재단 출연금이나 돈 이야기가 없다고 이렇게 진술이 다 나온 상태입니다. 검찰이 이 두 재단, 그러니까 K스포츠재단과 미르재단, 이 두 재단을 설립을 박근혜대통령이 지시했다는 또 하나의 근거로 제시한 것이 이 주범인 안종범과 전경련 부회장 이승철 사이의 통화 내용입니다. 공소장에 따르면 피고인 안종범은 대통령이 대기업 총수 일곱 명을 단독 면담한 그 직후인 이천십오 년 칠월 하순경부터 팔월 초순경 사이에 전경련 상금 부회장인 이승철에게 전화를 해서 청와대에서 문화재단과 체육재단을 만들려고 하는데 박근혜대통령이 기업 회장들에게 이야기를 다 했다. 그러니까 확인해보면 알 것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재단 설립을 추진하라는 취지로 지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전경련에 이 안종범이. 검찰의 세 차례 조사를 받았던 이 전경련 이승철은 이천십칠 년 일월 십구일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안종범 주장에 대한 법정 증언을 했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안종범이 재단을 설립하는데 박근혜대통령의 지시로 그룹 회장들이 문화재단과 체육재단을 각각 하나씩 만들기로 이야기가 다 되었고 그 규모는 삼백억 정도다. 이렇게 이제 이승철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안종범에게. 그런데 이승철이 확인을 해본 결과 안종범의 이 지시 내용은 확실하지도 않았고 불분명한 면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박근혜대통령이 지시를 안 했기 때문에, 즉 안종범이 거짓말을 하는 거라 확실하게 말도 못하고 얼버무렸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말이 앞뒤가 다 꼬이고 날짜 다 틀리고, 원래 거짓말하는 인간들이 이런 식입니다. 디테일에 떨어져요. 물론 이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검찰 조사에서 안종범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 뭔가 저놈이 착각하고 있다, 이렇게 진술한 바가 있습니다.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죠. 그 기록이 고스란히 있어요. 그리고 검찰이 엘지그룹 회장 구본무를 소환한 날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삼일이고, 구본무 회장도 검찰 조사에서 박근혜 대통령과의 독대에서 재단 출연금 이야기는 나오지도 않았고 돈 이야기도 나온 바가 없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삼성의 이재용 당시 부회장도 마찬가지. 단독 면담에서 아버지인 이건희 회장의 이 건강에 대해서만 질문을 하셨고, 삼성에서 이 선도적으로 창조경제를 뒷받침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치하를 해 주셨을 뿐 재단 이야기는 없었다고 구본무 엘지 회장과 똑같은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과의 엠오유 관련 검찰의 공소장에 의하면 미르재단 설립 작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된 계기는 리커창 중국 총리의 방한 때문이라는 건데요. 이 역적 김세훈 재판장이 작성한 박근혜 대통령 일 심 판결문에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피고인 안종범은 이천십오 년 시월 십구일경 대통령으로부터 이천십오 년 시월 하순경으로 예정된 리커창 방한 때 양국 문화재단 간의 양해각서, 그러니까 엠오유를 체결하여야 하니 재단 설립을 서둘러라, 이런 지시를 받았다고 명시가 돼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요, 안종범은 왜 이천십오 년 시월 십구일 재단 설립의 디데이라고 주장을 했을까요? 시월 십구일은 월요일이었어요. 안종범의 보좌관 김건훈이 법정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안종범은 시월 십팔일, 그러니까 시월 십구일 저 디데이라고 말한 하루 전날 새벽에 귀가를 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왜 이날 새벽에 안종범이 귀가를 했느냐? 안종범이 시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삼 박 육 일 동안 미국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의 수행원으로 따라갔다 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때 박근혜대통령은 오바마 미국 대통령과 네 번째 정상회담을 하고 육이오 전쟁 참전 용사와 그 가족 등 백이십 명을 만나서 감사의 인사를 하는 한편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가운데 두 번째로 나사 우주센터를 방문했었습니다. 공식 행사를 숨가쁘게 소화한 이 박근혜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마치고 귀국한 날이 바로 시월 십팔일 때문에 그 다음 날인 십구일은 미국과의 시차 적응을 감안할 때 또 박근혜대통령의 체질을 고려한다면 정상근무가 다소 어려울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안종범에게 재단 설립을 서두르라고 만약에, 만약에 지시를 했다면 당연히 외교안보수석과 교육문화수석에게도 똑같은 지시를 내렸어야 한다는 겁니다. 뭐 절차라기보다 그 당시 상황에서 중국과 관련된 양해각서 체결인데다가 문화재단 설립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관련 수석들과 함께 논의를 해야 할 그런 사안이었다라는 겁니다. 독단적으로 지 혼자 저렇게 안종범 그 경제수석이라는 놈 혼자 야 네가 돈 받아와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애들 장난합니까? 그런데 정작 박근혜 대통령도 모르고 각 수석도 모르는데 안종범 지 혼자 소설을 쓰고 자빠진 거죠. 그러므로 검찰은 외교안보수석과 교육문화수석을 상대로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가 있었는지 당연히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삼척 동자도 알 만큼의 객관적인 검찰 수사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당시 검찰은 그러지 않았죠. 이 정도는 양반이지. 막 서류도 조작하고 그러는데. 그런데 당시 검찰은 안종범의 일방적인 소설 같은 거짓 진술만 들었을 뿐 외교안보수석과 교육문화수석의 말은 전혀 듣지도 않고 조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팩트다, 이 안민석아. 제가 서두에 재단 규모가 삼백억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왜 언론에는 특히 티비조선 최초 보도 때 오백억 원이라고 보도가 됐을까요? 이것도 안종범이 말도 안 되는 사기를 친 겁니다. 이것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같은 안씨니까 잘 들어봐 안민석 이놈아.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공범으로 볼 수 있는 전경련의 이승철 당시 법정 증언을 인용 요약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기업들에게 돈을 더 달라고 해야 될 하등의 이유가 없었다라는 그런 증언을 했습니다. 당시 이승철은 토요일 오후 안종범의 전화를 받았고 안종범은 브이아이피 즉 박근혜 대통령께 보고를 드렸더니 기존의 삼백억 원 너무 작다면서 오백억 원으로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가 이 재단을 설립하기 이틀 전이었어요. 이승철 부회장도 내일 모레면 재단이 설립되는데 너무 짧은 시간에 갑자기 그 큰 금액을 올리는 것도 만만치 않았고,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새로운 그룹을 또 추가해야 되는데 그 그룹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겠느냐, 이런 고민을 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 시점이에요. 안종범이 이승철에게 전화를 건 시기가 바로 토요일 오후라 다들 퇴근하고 아무도 없는데 말이야. 그런 의사결정을 누가 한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난감한 상황을 이야기했더니 이승철이가 안종범이 내가 도와주겠다. 어. 안종범의 주장대로라면요, 박근혜 대통령께서 기존의 삼백억 원이 부족하다라고 판단하고 기업들이 다시는 토요일 점심시간에, 그것도 재단 설립 이틀 전에 느닷없이 별안간 이백억 원을 더 늘려가지고 오백억 원 뜯어와, 이렇게 지시를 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짓거리를 했던 자가 바로 안종범이라는 겁니다. 안민석 니네 같은 식구니? 같은 종씨잖아. 그런데 뭔 놈의 안민석은 이런 명백한 팩트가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고 탄핵 때 그지랄 했으면 됐지. 또다시 자신의 주특기인 이 새치 혓바닥을 나불나불대면서 선량한 국민들로 하여금 가만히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또다시 소환해가지고 억울한 사람을 악녀로 만들고 자빠졌냐 이 말입니다. 아무튼 이놈은요, 세상이 좋아지면 반드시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북조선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부터 알아봐야 될 것이고요. 탄핵의 진실 때도요, 종북 세력들과 연관되어 있는 것들, 이재명과 십칠 년 친구, 이재명과 연관되어 있는 이 종북 세력들, 북한과 내통하는 정황들, 이놈은 국정원에서 조사를 해봐야 돼요. 이재명과 십칠 년 친구인 만큼 대장동 관련 등등등등 경기도지사 성남시장 때 뭘 같이 헤쳐먹었는지, 뭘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헤쳐먹었는지 발본색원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